네, 안녕하십니까 성도님들. 오늘은 사과를 이제 함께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과는 하나님 이사야에게 자신을 드러내시다. 네, 오늘 이제 이사야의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되겠죠. 이사야는요, 남유다에서 활동했던 그 선지자입니다. 웃시야, 요담, 그리고 아하스, 히스기야 왕 때까지에 걸쳐서 이제 꽤 많은 왕들을 이제 걸쳐서 활동했던 그 선지자인데요. 웃시야는 초기에는 의로운 통치를 했으나 나중에는 이제 교만해져서 나병에 걸려서 이제 죽게 되고요. 그리고 요담은 하나님을 공경하며 의롭게 통치를 했던 왕입니다. 그리고 아하스는 그 아시리아 우상을 섬기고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치는 그 인신공양을 하는 그런 이제 악한 행적을 보였던 그런 왕이고요. 히스기야는 우리가 이제 잘 알다시피 종교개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칭찬받은 그 왕의 시대를 지나왔던 선지자가 바로 이사야입니다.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의 그 왕들의 모습을 이제 다 보면서 이제 지냈던 것이 이제 이사야인 것이죠. 기록에 의하면은요, 그 전쟁이 지난 뒤에 이제 이사야가 유다 백성에게 형식적인 제사를 지냈고, 이제 가난하고 이제 약한 사람들을 돕지 못하고 이제 괴롭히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화가 나셨고, 그리고 순종하고 회개하면 땅에서 좋은 작물을 먹을 것이고, 거절하면 거절하고 배반하면 원수의 칼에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선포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전쟁이 언제인지 그리고 어떤 민족에게 침략을 받았는지는 이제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한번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법을 잘 지키고 계신가요? 요즘에는 이제 법도 이제 많이 바뀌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새로 생긴 법도 이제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어쩔 때는 이제 나도 모르게 이제 그 위법을 할 때가 있게 되는 것이죠. 대한민국은 이제 4대 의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국방의 의무, 그리고 납세의 의무, 그리고 교육의 의무, 근로의 의무라고 하는 이제 4대 의무가 있는데, 이것을 잘 지켜야 진정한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에 걸맞는 권리를 또한 주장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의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하게도 그 의무를 다하면서 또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본분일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어떤 것일까요? 레위기 11장 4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야훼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사는 그 백성은 하나님 나라에 사는 백성답게 살아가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또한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거룩하고 영광스러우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유다의 10대 왕, 탑 10 그런 것이 아니라 10번째 왕이었던 웃시야가 죽던 해에 이사야는 이제 성전에서 이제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 내용의 시작이 이제 이 본문의 말씀인데요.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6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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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야훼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스랍이라고 하는 말이 등장을 하죠. 이 스랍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불타는 자, 그리고 고귀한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님 곁에서 모시고 있는 그 세 쌍의, 6개의 날개죠. 세 쌍의 날개를 가진 천사를 가리켜서 스랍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약에 보면은요, 특히 이제 왕정시대, 그 사울 왕부터 시작하는 그 왕정시대 이전의 그 모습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많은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또한 이끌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러나 이제 그들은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며 아니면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그 행동할 때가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그러면서 그 민족이 이제 어리석다, 그리고 아니면 미련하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사실 저도 그런 생각 굉장히 많이 했었었는데, 그러나 어떻게 보면은 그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또 우리도 어쩌면 마찬가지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도 역시나 떨쳐버릴 수는 없습니다.
예전에는요, 신에 대한 막연한 그 두려움들이 사실은 많이 있었잖아요. 뭐 웅장하다고 생각하는 그 나무 아니면 무슨 바위라던가, 뭐 그런 것들이 영물이라고 생각하는 뭐 동물이라던가, 이제 하다못해 이제 천둥번개가 하늘에서 우르르 쾅쾅 칠 때면 하늘이 노하였다라고 하던가, 그렇게 두려워하며 살았던 것이 어떻게 보면 옛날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름을 부르는 것도 사실은 두려워했던 존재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름을 이제 제대로 적지도 않았을 뿐더러 혹시나 이제 기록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기록하다 말고 나가서 이제 자기의 몸을 깨끗하게 씻고 또 다시 와가지고 기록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laughs> 이야기도 이제 전해지게 되는데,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마치 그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사실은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 사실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그리고 과학의 발전이나 아니면은 그 세상에 좋아 보이는 그런 많은 그런 문물들이 마치 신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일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우선 하나님이 계시고 만물을 주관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다시 인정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은가. 그래야 하여서 그렇게 인정하는 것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영적 감수성을 끌어올릴 필요가 있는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이 살아가시는 동안 하나님을 느끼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야기는, 말은 그렇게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못할 때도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것을 돌이켜 생각해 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연이어서 이어가는 것은요, 죄인이며 무가치한 자신을 깨닫습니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사야 6장 5절 말씀을 좀 보도록 할 텐데요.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야훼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전 세계에 몇 개의 국가가 있는지 혹시 아세요?
저도 준비를 하면서 좀 찾아보게 되었는데 나라마다 혹은 이제 기관마다 이제 조금씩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세계 지도에는 237개국이 표기가 되어 있고 또 어떤 기관에서 인정하는 것은 240여 개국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그 외적으로도 100 몇십 개를 인정하는 기관도 있고 아무튼 좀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다 어느 것이 맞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서 그냥 200여 국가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전 세계에는 이제 200여 국가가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미국, 일본, 중국 이런 거 말고 얼마나 많은 혹은 얼마나 희귀한 나라들을, 희귀하다라고 말하는 것도 좀 우습긴 합니다만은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시는 것이 있습니까? 아마 그 중에는요, 평생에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한 그런 나라가 있으리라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나라, 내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나라라고 이야기하더라도 그 나라가 존재하지 않는 것일까요? 네, 그거는 아니죠. 내가 아무리 없다, 내가 아무리 그것에 대해서 인정할 수 없다라고 부정해봤자 존재하는 것은 존재합니다. 그 나라는 지금도 국가가 유지되고 있을 것이고 국민의 활동들도 유지가 되고 있겠죠. 지금 이 순간에도 말입니다. 내가 없다라고 부정해봐야 그 나라는 존재합니다. 또 반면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부정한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도 만물의 주인이시며 그리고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은요, 사람은 그 자연에서 아주 나약한 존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난 겨울 많이 추우셨죠? 굉장히 많이 추웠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제 기억에 이제 한 번은 이제 영하 20도까지 내려가는 한파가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이제 잠깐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집 밖에를 좀 나갈 일이 있었습니다. 물론 따뜻하게 입고 나갔죠. 속에 내복도 입고 위에 두꺼운 잠바도 입고 이렇게 이제 나갔습니다. 근데도 너무 추웠던 기억이 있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야, 정말 옷 없으면은 정말 큰일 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그 순간 제 앞에 고양이 한 마리가 지나가는 것이었어요. 고양이가 아무렇지도 않게, 여러분 그 고양이의 그 도도한 걸음 아시죠? 굉장히 도도하게 이렇게 걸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걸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나는 저 고양이보다 약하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물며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는요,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작은 존재일까요? 하나님 앞에 서면 모두 죄인입니다. 우주에서 바라본 지구는요, 가장 높은 산도 그리고 가장 큰 건축물도 결국은 평면으로 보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은 누가 죄가 더 많은가, 누가 더 죄가 적은가가 아니라 죄가 있는가 없는가 뿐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을 지금 이사야가 만나고 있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을 이사야가 지금 만나고 있는데 여러분, 이사야가 얼마나 두려웠나요? 본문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그의 마음을 정말 아주 정확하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화로다, 나는 망하게 되었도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아, 이제 난 죽었구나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는데 어떻게 만군의 야훼 앞에 내가 설 수 있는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라고 하면서 이제 나는 죽었구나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사야의 고백이었습니다. 그 이사야의 고백을 사실은 보면은요, 큰 두려움 속에서 정말 떨고 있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저 착하게 사는 것과 예수님을 닮아가며 사는 것은 분명히 다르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요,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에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얼마나 착하게 사는가도 중요합니다. 중요하겠지만 얼마나 하나님 마음에 들게 살아가고 있는가, 얼마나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생각이, 그런 고찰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도 잊지 아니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께 은혜와 사명을 받습니다. 이사야서 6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얼마 전 공과에서도요, 이제 구원은 사람의 노력이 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이사야는요, 하나님께 속죄를 구하지 않았었습니다. 그저 천사 중에 하나가 숯을 가지고 와가지고 입에 닿게 하고 죄가 사하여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 뿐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요, 2000년 전에 우리를 위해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원하셨습니까? 여러분 그걸 바라셨습니까? 사실 우리는 2000년 전에 있지도 않았고 그 당시 사람들도 메시아의 오심을 바라기는 했는데 그들에게 있어서 메시아가 오시는 것을 바라는 것은 그저 나라의 독립, 그것에 대한 혹은 구원에 그쳤을 뿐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아닌 전 인류의 구원이라고 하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도, 저와 여러분도 구원을 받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사야는 구원을 받고 그럼 과연 무엇을 하였는가 라고 하는 것인데요. 8절 말씀에 보면은요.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는요, 하나님의 원하심에 응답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을 따라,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을 따라 그것에 대해서 순종하고 그것에 대해서 헌신하기를 마음속에 다짐하며 또한 표출하며 하나님 앞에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착하게 사는 거, 순하게 사는 거 당연히 중요합니다. 당연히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마음에 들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을 잘 경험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신 바에 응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 가운데, 그리고 신앙생활 가운데, 아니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회 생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죄사함을 받는 경험을 한 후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에 응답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원하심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응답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그 쓰임받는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쁨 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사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